한국 영화 두 편을 보고 왔어요. 사자와 엑시트. 어떤 게 더 땡기세요? 안녕하세요, 테크일인이 구찹입니다. 제가 일전에 그 알리타 리뷰를 한 다음에 영화 이야기는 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요즘 갑자기 영화를 좀 많이 보게 돼가지고 영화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다른 분들은 휴가를 가시고는 있는데 저는 휴가를 못 가게 됐어요, 금년에. 그래서 그 대안으로 찾은 게 이제 극장이 아무래도 시원하니까 극장에 가는 거를 좀 대안으로 찾았어요. 그러다 보니까 요즘 7월 31일 날 개봉한 한국 영화 두 편이 있는데 하나는 사자, 하나는 엑시트입니다. 그래서 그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예고편이 벌써 많이 공개가 돼서 그 장르는 아실 거예요. 일단 사자는 엑소시즘을 주제로 하고 있고요. 엑시트는 뭐라고 그럴까, 좀 탈출 뭐 이런 건데 좀 짠내나는 그런 가족 영화 같기도 하고 약간 그 장르를 제가 잘 구분을 못 하겠어요. 그래도 어쨌든 드라마 쪽으로 이제 판단을 하면 될 것 같긴 해요. 제가 알고 있는 엑소시즘의 가장 유명한 영화는 예전 영화인데 엑소시스트라고 있어요. 굉장히 쇼킹했었거든요. 그 이후로도 몇몇 영화가 있었는데 우리나라 쪽으로 와보면 강동원 주연의 검은 사자들이라고 있었습니다. 그 영화도 나름 괜찮았어요. 제가 일단 그런 쪽 영화도 상당히 좋아합니다. SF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런 엑소시즘에 관련된 영화도 좋아합니다. 종교는 좀 관계가 없어요. 그냥 단지 그런 장르를 좀 좋아합니다. 그래서 사자가 개봉이 됐다고 해서 바로 달려가서 봤어요. 7월 31일 날. 그날 우연찮게 이 사자를 보게 됐어요. 그날 문화의 날 뭐 이런 행사를 해서 굉장히 영화 관람료를 싸게 해줬어요. 그래서 아, 요건 찬스다 그러고 바로 가서 봤죠, 밤에. 줄거리는 역시 이야기를 안 합니다. 스포가 될 수도 있으니까. 저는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 리뷰도 전문적인 리뷰가 아니고 그냥 느낌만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릴 거라서 줄거리는 별로 필요가 없습니다. 같은 날 개봉한 엑시트란 영화가 있어요. 이건 역시 예고편이 너무 많이 지금 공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어느 정도 흐름은. 근데 일단 이 엑시트는 기존에 있었던 것과 제가 봤었던 영화들하고는 약간 다른 영화예요. 저는 사실 드라마 계열의 영화는 잘 극장 가서 잘 안 봅니다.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피서나 휴가의 대체 상품으로 극장을 가는 걸 선택했기 때문에 역시 한국 영화고 해서 가서 보게 됐습니다. 사자에는 두 주인공이 나오는데 박서준과 안성기죠. 그 양대 기둥으로 이제 주인공을 삼고 이 얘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, 안성기 배우, 대배우죠. 안성기 아저씨가 많이 늙었더라고요.
이제 늙은 티가 너무 나서 그게 이제 영화에 이렇게 보이니까 좀 짠한 느낌이 좀 들기도 했어요. 박서준 씨는 키도 크고 몸매가 야, 예술입니다. 역시 운동을 좀 해줘야 돼요. 그래야 이 몸매를 좀 만들어줘야 돼요. 그리고 박서준 씨가 PPL이긴 하지만 그 안에서 V50을 쓰더라고요. 저도 V50 쓰면서 V50 잠깐 그런 혼자서만 이런 적이 있었습니다. <laughs> 사자에는 그 아역들이 몇몇 나오는데 이 아역들의 연기가 상당히 그게 너무 잘 어울려요. 그리고 아역들의 연기가 너무 리얼하다고 보여져서 그 아이들이 촬영이 끝나고 나서 약간의 그런 기억이 좀 오래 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연기를 좀 잘 하더라고요. 어쨌든 사자는 권선징악을 이룹니다. 근데 약간 뭐라고 그래나 그런 여지를 좀 남겨두기도 합니다. 그거는 말 안 합니다. 왜냐하면 가서 보셔야 되니까요. 보시면 압니다. 권선징악은 권선징악인데 약간 남았구나 뭐 이런 느낌이 좀 들긴 할 거예요. 엑시트는 역시 두 주인공이 조정석과 임윤아 두 주인공이 나와서 화학약품이 가득 찬 거리를 탈출하는 내용인데 이게 약간 재밌습니다. 소재도 그렇고 배우들의 연기도 상당히 좋았어요. 근데 이제 그 중간중간 이제 그 우리나라 특유의 그 신파가 섞여 있긴 하지만 그게 뭐 이렇게 막 극을 흐트릴 정도로 줄거리를 깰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뭐 나쁘진 않았어요. 제가 알리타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극장에 가면 무조건 재밌게 보고 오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둘 다 저는 굉장히 좋았어요. 엑시트는 사자와는 다르게 주인공들이 문제를 해결하지는 않습니다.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고 빠져나오는 게 주 목적입니다. 빠져나오는 걸로 봤을 때는 문제가 해결이 됐다라고 볼 수도 있죠. 그리고 나서 약간의 여지가 남아있긴 합니다. 그건 다른 의미의 여지가 남아있는 거기 때문에 그건 역시 극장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. 제가 영화 이야기를 하려고 맘먹은 건 유튜브에 요즘 제가 열심히 보는 유튜버가 하나 있어요. 거의 없다라는 분인데요. 이분이 하는 걸작선이라는 그 카테고리가 있습니다. 이게 망한 영화를 정말 잘근잘근 씹어주는 그런 분인데 사실 저는 그만큼의 내공이 없습니다. 그 걸작선이라는 걸 보고 있다 보면 그분, 그 거의 없다 그분의 정말 방대한 지식과 야, 어떻게 그렇게 적재적소에 화면을 갖다 놓고 리뷰를 하는데 진짜 입이 떡 벌어질, 그리고 새로운 관점에서 영화를 봐서 아, 이거는 말이 안 되는구나, 영화적으로 말이 안 되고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고 과학적으로 말이 안 되는구나, 이런 걸 얘기를 해주시는데 저는 그 정도 레벨은 아닙니다. 그래서 그렇게 리뷰를 하지도 못합니다. 다만 거의 없다 그분을 너무 좋아할 따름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분 흉내내서 영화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. 이래서는 안 되지만 영화 이야기를 그냥 이렇게 발만 한번 담가보고 싶었습니다. 때마침 제가 이 두 영화를 모두 다 보았고, 두 영화가 다 더운 여름날 그 무더위를 피해서 극장에 가서 시간을 보내기에는 굉장히 좋았었어요. 그래서 영화 이야기를 하려고 했었습니다. 이거 뭐 중구난방 스토리도 없고 뭐 까는 것도 없고 칭찬하는 것도 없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말 주저리 주저리 했지만 중요한 건 극장 가서 가볼만 합니다. 시간 보내볼만 합니다. 사자나 엑시트 둘 다 괜찮습니다. 기존의 엑소시즘 영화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즐겨보셨던 분이라면 사자 볼만합니다. 제 관점에서는요. 그런 무거운 주제 말고 그냥 단순히 그 러닝타임 동안 영화에 몰입해서 그 주인공들이 움직임을 따라가고 싶다. 엑시트 괜찮습니다. 역시 제 관점에서요. 아직 안 보신 분이라면 더위 피해서 그냥 집안에 있지 마시고 극장으로 가서 저녁이 됐던 조조가 됐던 낮이 됐던 가서 한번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는 이 두 영화 다 재밌게 봤고요. 나름 추천을 드리는 영화입니다. 오늘은 이걸로 이야기 마칠게요. 다음에 만나요.